어둠 속에.
잠시만요. 언니, 나 생일이야! 나 생일이야! 나 생일이야!
아니,
나 생일이야! 나 생일이야!
아니.
나 생일이야! 나 생일이야! 언니 나한테 뭐 해줄 거야? <laughs> 언니 나한테 뭐 해줄 거야? 빨리 빨리.
내가 너 뭐 해줘야 돼?
대놓고 대놓고 얘기해봐봐봐. 나 뭐 해줄 거야? 나 생일이야. 너 생일이야?
야, 내가 너한테 밥 해주고, 빨래 해주고, 화장실 청소해주고, 네 방 머리카락 내가 쓸어주고 하면 됐지. 내가 도대체 네 생일인데 뭘 더 해줘야 되냐? 뭐.
그냥 언니한테 12시가 되면 언니 나 생일이야!
팬분들이.
언니한테 뭐 사줄 거야? 이런 거 하려고.
아, 그랬구나.
방송에서 얘기하면 <laughs> 언니가 못 뺄까봐.
케이크라도 사줘요. 아, 못 팔까봐. 그럼 뭐, 제 거 방에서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?
노래 노래 노래. 네?
제 거 장롱에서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왜요?
왜?
어차피 니게 내 거고 내게 네 거라서요?
맞아. 왜?
그럼 새로 사달란 얘기예요, 지금? 지금 뭘 사달란 얘기예요?
그렇죠.
얼굴, 그래, 그래.
얼굴 팩? 아, 그 누구야? 얼굴 팩 누구야?
그럼 요거 하나 가져가세요.
아, 누구야? 아, 진짜.
자, 생일 선물 일단 이거 하나씩 일단 챙겨요.
아, 누구야?
생일 선물.
누구야, 누구야? 아, 정말.
카드 달라고 하세요.
오.
자, 내 카드. 내 카드 쓰세요.
우후. 우후후후.
네, 카드 쓰세요.
카드, 카드. 언니, 근데 이게 또 한도 초과 난 건 아니죠?
분? 아니요.
이거 한도 초과, 여기다가 한도 초과.
체크카드예요.
아, 내가 저번에 언니한테 뭐 사줬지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사줬어. 내가 사줬어.
뭐 사줬지?
언니가 나한테 대놓고 그랬어. 야, 나 SK2 폼 클렌징 사줘. 그랬잖아. 기억나지?
헤라였잖아.
아, 해라!
야, 말은 똑바로 해라. 어? 네가 SK2를 나한테 사주진 않았다. 헤라 거 사줬지. 헤라하고 SK2에는 가격 차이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. 여러분 아셔야겠어. 아, 진짜 그거 아셔야 돼요.
보고 싶어가지고.
아, 그러면 필요한 요즘 내가 딱 요즘 사고 싶었던 뭐가 있었다. 얘기해 주세요.
어? 생각났어.
뭔데, 뭔데?
요즘에 피부가 굉장히 거칠기 때문에
아, 피부가 네 피부가 거친 게 뭐 어떻게 하라고. 내가 그러니까 밤마다 저 얼굴을 저걸 뭘 잘 마사지를 하고 자라고 그랬잖아. 크크야 44, 55.
병원을 좀 가야겠는데.
병원을 가야 돼. 그 병원을 지금 나한테 내라는 거냐 지금? 병원비가 지금 얼만데 그거를? 피부과 등록 말도 안 되는 소리, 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피부과 등록 따위 저도 돈이 없어서 못하는 사람이니까 마사지권 이런 거 안 됩니다. 마사지권 이런 거 안 돼요. 뭐.
마사지권.
마사지권 안 된다고.
우와! 우와!
마사지권 안 된다고요.
마사지권.
구두요? 구두 얘 많아요. 시술권이요.
오!
아, 내 350만 원짜리 내 시술권?
어?
그거.
진짜?
그거 근데 넌 너무 어려서 안 돼.
뭐야?
그 얼굴 리프팅하는 건에 내가 당첨됐는데 그건 너 너무 어려 쓰기에는.
아, 확실해? 어. 헐.
필러 시술권 주세요.
헐.
아, 디안이 머리 점점 산발돼.
이 언니가 밀어서 그래요. 나 나갔잖아. 이게 훅 하고 날라갔어.
아, 도대체 되는 게 뭐 있어? 아이, 그럼 얘기 딱 세 가지 얘기해봐, 세 가지.
그렇지. 세 가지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지금이 기회죠? 우선 첫 번째, 가방?
가방 여기 많잖아. 쓰던 거 여기서 하나 가져가. 가방 다 필요 없어.
가방이 너무 무거워, 언니야.
아니, 가방 들게 말. 가방하고 또?
자, 두 번째. SK.
와, 이 가시나 지금 나도 화장품 떨어진다. SK2 사달라는 거.
SK.
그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?
세 번째는 옷?
옷? 옷?
인터넷에서 내가 고르는 거야.
아, 네가 골라놨어?
어, 골라놨어.
<laughs> 골라놨대, 이미.
골라놨어.
골라놨대, 이미. 그래, 알았어요.
응, 알겠어.
그러면 아니, 근데 옷보다 옷 사줄게.
네.
옷. 그냥 더 오래 가는 거니까, 옷이. 가방은 작년에 사줬잖아.
아, 맞다.
작년에 내가 가방 사줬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네, 뭐 한 가지 부탁이 뭐예요?
저희 방, 저랑 언니랑 이제 조만간 좀 합방 좀 해야죠.
아, 합방이요? 생각해볼게요. 기획서 제출하세요.
그쵸?
괜한 합방은 말이 안 되니까 저한테 기획서를 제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
진짜 이 언니. 아니, 나는 솔직히 그냥 사달라. 나 원래 그런 스타일 아니잖아. 사줘, 언니 막 이런 스타일 아닌데.
지금 그랬는데?
아니, 그냥.
지금 나한테 사달라고 그랬잖아. 그치?
그렇죠. <laughs> 그래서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일단은 제 카드는 두고 가시고 그러면요. 일단 왜냐면 제가 뭐 사주기로 했으니까 이 카드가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. 그렇죠?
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이거 이제 카메라 끄면 저한테 이제 후폭풍이 올지도 몰라요.
어쨌든 생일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자, 이제 제가 <laughs> 네, 들어가시고요.
저 이제 가볼게요. 안녕.
제시카.